십칠 년도 유월 평가 문제인데요. 제가 바나나라고 하는 것은 제시문이 필요가 없어요. 왜? 선지 또는 선지와 자료만 보고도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갑이 누군지 을이 누군지 필요가 없어. 다시 얘기하지만 바나나는 공부 안 해도 맞출 수 있는 거라고. 굳이 그걸 맞추기 위해서 공부할 필요가 없다고. 굳이 그걸 지식적으로 풀 필요가 없다고요. 그게 바나나 선지라고요. 그러면 여기서 바나나 선지는 니은 선지입니다. 자연 안에 어떠한 존재도 수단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. 우리가 다른 존재에 이용 가능 불가능 가능하다며, 그게 허용 가능 불가능 가능하다며, 허용 가능하다며. 그러면 다른 존재 이용 수단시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어떠한 존재도 수단 대해서는 안 돼! 그럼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니? 자, 공기 뭐 다른 이게 뭐 자연 안의 존재라고 한번 해보자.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중이야. 너네도 그렇지. 선생님! 왜? 와, 선생님 그럴 줄 몰랐어요. 아, 내가 왜 임마. 지금 선생님 공기를 생존 위해 이용하고 계시는 거예요. 지금? 지금 숨 쉬고 계시는 거예요. 공기를 지금 수단시하고 계시는 거예요. 헐! 윤리 선생 맞아요? 너 미친 거 맞지? 정신 차려. 내가 뭐가 문제야 도대체. 숨 안 쉴 거야? 그래서 자연은 어떠한 존재도 수단 대해서는 안 되는가? 이게 응 나오면 안 돼. 그러면 니은은 버려. 그러면 느, 느, 느 들어가 있는 거는 그냥 버리고 그냥 일 번하고 이 번 가서 고민하고 있으라고. 어디서? 시험장에서. 삼, 사, 오 번은 아니라니까. 그러면 일, 이 번이니까 뭡니까? 니은 버리면은 디귿하고 리을만 판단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저기 삼 번, 사 번, 오 번이죠. 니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사십육 퍼센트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시험장에서 일, 이 번 가지고 고민하면 되는데 지금 삼, 사, 오 번 가지고 절반이 지금 여러분들은요, 이 사십육 퍼센트 여러분들은요 방금 전에 인간을 멸종시켰습니다. 예, 다 죽여버렸어요. <laughs> 예, 숨 쉬지 말라는 거 아니야. 물 마시지 말라는 거 아니야. 그렇지 않니? 그러니까 이런 식의, 이런 식의 선지들이 있다니까요. 이걸 왜 고민하십니까?